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형부제TV의 동생 전승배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빌딩을 촬영하러 나왔는데 이번에는 제가 7월 달에 계약을 진행한 건물을 좀 보여드리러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건물은 뒤에 보이는 바로 저 건물입니다. 자, 일단은 자세한 걸 설명드리기 전에 개요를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약일은 25년 7월 달에 계약을 진행을 했고 잔금일은 10월 초에 잔금 예정입니다. 매매 금액은 127억 5천만 원이고 대지 평수는 101.1평입니다. 연면적은 322.73평으로 지하 1층, 지상 6층 건물입니다. 준공연도는 2003년 8월 27일 날에 준공이 되었고 주차장은 자주식으로 7대가 주차가 가능하며 용도지역은 제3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먼저 제가 이 건물의 매도자분이랑 관계가 상당히 깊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이 매도자분이랑 총 3번의 거래를 진행을 했는데 첫 번째 계약이 이제 대치동에 사옥을 보유를 하셨던 거를 제가 2018년도에 매각을 진행을 해드렸었고, 두 번째는 이제 같은 해 2018년도 8월 달에 웨딩 업체에서 전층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 건물을 이제 명도 조건으로 78억 5천만 원, 평당 7,765만 원에 계약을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서 제가 이제 지금까지 관리를 쭉 해드리다가 최근 25년 7월 달에 약 한 7년 만에 127억 5천만 원에 계약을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계산을 해보면은 약 한 50억 정도의 시세 차익을 좀 보신 것 같습니다. 먼저 시세를 말씀을 드리면은 해당 건물을 제가 127억 5천만 원에 계약을 진행하면은 평당 금액으로 따지면은 1억 2,600만 원 정도가 나오거든요. 이 건물이랑 거의 좀 비슷한 컨디션의 건물이 작년 8월 달에 계약된 케이스가 있거든요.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대지는 98평에 연면적은 258평인데 매매 금액으로 따지면은 125억에 계약이 됐어요. 건물 가격을 반영하지 않고 단순 평당 금액으로 보면은 약 1억 3천 정도가 나오고 건물 가격 한 30억 정도를 반영을 하면은 평당 1억 정도 수준의 거래가 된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해당 건물 같은 경우에는 1층 같은 경우에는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주차장이. 그래서 1층 면적이 거의 없기도 하고, 그리고 연면적 부분에서도 좀 차이가 큰 게 거래가 된 건물은 연면적이 258평인데 제가 계약한 건물은 322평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만 해도 좀 70평 차이가 나다 보니까 평당 금액 같은 경우에도 해당 건물들이 조금 더 높기는 하지만 연면적과 건물의 활용도 면에서도 이 해당 건물이 더 뛰어나기 때문에 시세적인 부분에서는 좀 적정 시세에 거래가 됐다라고 좀 생각이 들긴 합니다. 다음은 이 건물이 좀 셀링 포인트인데 저는 크게 세 가지를 꼽았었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선정릉역 초역세권. 선정릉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황금 노선이 이제 9호선인데다가 여기 이제 급행 노선이거든요. 그래서 사옥으로 찾는 분들한테는 9호선 노선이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이 건물과 이제 선정릉역까지 도보로 한 2, 3분 정도밖에 거리가 안 걸리다 보니까 초역세권에 입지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면적입니다. 먼저 이제 대지 면적 같은 경우에도 해당 건물이 101평이거든요. 근데 거기에다 더해서 연면적이 무려 322평이에요. 120억대 매매 금액대 중에서 대지가 100평이 넘어가면서 연면적이 300평이 넘어가는 건물들을 찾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해당 건물 같은 경우에는 대지 면적도 크고 연면적도 크다 보니까 사옥으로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을 이제 다 갖춘 거죠.
거기다가 세 번째로 자주식 주차장이 있습니다. 저기 보면은 저 지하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보통 이 정도 건물에는 대부분 뭐 기계식 주차장이라던가 아까 거래가 된 건물들이랑 비교를 하면은 필로티 구조로 된 케이스들이 많은데, 해당 건물 같은 경우에는 지하에만 자주식으로 7대가 주차가 가능합니다. 이 세 가지 면으로 봤을 때만 하더라도 정말 사옥 건물로는 정말 손색이 없을 만큼의 매력적인 매물인데, 또 단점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에 보면은 도로가 좁다라는 게 단점이에요. 여기 도로가 이제 4m 도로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건물을 제가 고객들한테 추천을 드렸을 당시에는 많은 분들이 이 앞에 도로가 좁다라는 걸 좀 단점으로 많이 꼽아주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단점을 상쇄시킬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게 뭐였냐면은 이 건물 바로 앞에가 이렇게 삼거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4m 도로가 좁은데도 불구하고 약간 좁게 느껴지지 않는다라는 게 하나의 포인트였었고, 이 건물이 또 4m 도로인데 일방통행이 아니에요. 양방통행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바로 앞에가 선릉로 대로변입니다. 그래서 대로변과의 좀 접근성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 도로가 좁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좀 상쇄를 시킬 수 있다라는 게 저는 포인트였었던 것 같아요. 두 번째 단점은 상권이 매우 취약합니다. 보통 선정릉역의 메인 상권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아니라 한 블럭 더 위쪽으로 가야지만 좀 메인 상권이거든요. 근데 이제 상권이 어느 정도 좀 받쳐줘야 1, 2층 같은 경우가 F&B가 들어가서 임차에도 좀 유리하긴 한데, 해당 건물 같은 경우에는 근린생활시설로 임차를 맞추기는 어렵고 사옥으로만 좀 사용해야 되는 부분이 단점이긴 한데, 이번에 건물을 매수를 하신 분이 전체를 사옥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그 부분도 어느 정도 좀 상쇄가 가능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10월 달에 해당 건물에 좀 잔금 예정인데 이 매도자분도 다음 이전할 사옥을 찾으셔야 되거든요. 제가 조만간 네 번째 계약을 이 고객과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의 끝으로 해당 건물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